비석말. 신림 삼 동과 신림 칠 동에 걸쳐 있던 마을이다. 진주 강씨가 집성촌을 이루며 몇 백 년에 걸쳐 살았으며 이곳에 강홍립 장군과 조부 강사상의 묘와 신도비가 있어 비석말이라 하였다. 합실. 광신상업고등학교 근처의 난곡으로 넘어가는 길 아래 마을을 부르는 이름이다. 원신초등학교 주변 삼성동 삼백삼십오, 삼백삼십육 번지 일대로 지형이 큰 조개 모양을 하고 있어 합곡이라 적었던 것을 소리와 뜻을 옮겨 합실이라고 하였다. 자하골. 서울대 부지로 편입된 이곳은 의성 김씨가 수백 년간 터전을 닦아온 곳으로 조선 말 시, 서, 화로 이름을 떨친 신위 선생의 아호인 자하에서 유래되었다. 은정골. 은정골은 관악산 입구 주차장에서 성불암을 지나 관악산으로 오르는 골짜기이다. 옛날에 은이 나왔다 하여 은정골이라 하였는데 아직도 채광 흔적이 남아있다.